박잎선 재혼 나이 근황. 그녀를 둘러싼 수많은 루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박잎선의 본명은 박연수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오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마흔 살입니다. 전라남도 광주 출신이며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연예과 중퇴의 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영화를 통해서 데뷔하였습니다. 모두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송종국의 전아내이기도 하며 슬하에 송자 송지욱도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두 사람은 이혼을 했고 현재 박잎선이 두 아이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송종국과 박잎선은 이혼 당시 엄청난 화제가 됐었는데요. 박잎선은 이혼 당시 결혼 생활 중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와의 외도로 송종국과 파경을 맞았다는 주장이 일파만파로 확산됐습니다. 하지만 박잎선은 다 조작이다. 말도 안 된다. 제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 이혼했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한 언론사를 통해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박잎선은 송종국과 이혼 후 잠깐 만났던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인정했습니다. 온라인상에 유포된 사진 속 주인공이었습니다. 박잎선은 이혼으로 힘든 시기에 알게 된 친구다. 호감을 갖고 몇 번 만났다. 하지만 정식 교제로 발전하지 못했다. 진지한 사이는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분과 몇 번 만났지만 지금은 만나지 않는다. 저 때문에 그 남자분이 너무 큰 피해를 입어 죄송하다며 앞으로 결혼할 생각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박잎선은 재혼을 하지 않았으며 혼자 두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록 송종국과 안 좋은 마무리를 지었지만 현재 박잎선은 송종국의 앞날을 기원한다고 합니다. 송종국 아내 김정화 루머 맞네요.
송종국은 참 곤혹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슈가 발생한 지 몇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람들의 하마평에 오르기 때문이지요. 이제는 잊혀질만 하기도 하지만 사람들은 아직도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김정아는 이영표의 소개로 처음 송종국을 만나게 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김정아는 송종국의 팬클럽 회장이었고 이영표의 와이프와 같은 교회를 다니게 된 인연으로 만나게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루머라고 합니다. 이천일 년 삼월 김정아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지인의 소개로 만났다고 합니다. 김정아에 대한 또 다른 루머도 있습니다. 송종국과 이혼 후에 김정아 씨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와 관련된 어떠한 뉴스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역시 루머죠. 송종국 박잎선 이혼 사유 재혼 발언. 축구 국가대표 출신 스포츠 해설가 송종국 전 부인 박잎선이 자녀들과 함께 방송에 출연해 근황을 공개한 가운데 박잎선 송종국 이혼 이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박잎선은 지난 이천육 년 축구선수 송종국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일녀를 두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구월 합의 이혼했는데요. 지난 유월 방송된 채널A 풍문으로 들어쇼에서는 월드컵 스타들의 은퇴 후 뒷이야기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박잎선은 이혼 당시 송종국에게 내연녀가 있었음을 암시하는 글들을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방송에서도 송종국의 여자 문제로 이혼했음을 은연 중에 드러냈습니다. 박잎선은 상대 여성을 겨냥해 건강한 커플이라. 우리 지아와 지우개를 아프게 한 만큼 너에게 돌려줄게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게재했다가 삭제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송종국은 자신을 둘러싼 외도설 소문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며 황당한 억측까지 더해져 힘들지만 처신을 잘못한 제 탓이라 여기고 자숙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앞서 송종국은 지난 이천삼 년 유월 첫 번째 부인과 결혼했지만 이천오 년 오월 이혼했는데요. 송종국 첫 번째 부인 김정아 씨는 이영표의 소개로 만났으며 이영표의 부인이 다니던 교회 신도이자 송종국의 팬클럽 회장으로 연을 이어오다 지난 이천삼 년 유월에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오 년 오월에 이혼을 하는 등 이에 대한 루머들이 종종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대표적인 게 송종국 전 부인 김정아 사망 루머로 한동안 이에 대한 루머가 떠돌기도 했습니다. 송종국 김정아 이혼 사유에 대해 결혼 생활은 일 년 정도였으나 대부분이 불화로 점철되었다는 카더라 통신도 존재하며 위자료 문제로 심적 부담이 컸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언급한 박잎선 재혼 관련 발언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잎선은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혼 후 심경에 대해 전했는데요. 당시 그는 다시 결혼할 생각은 없다라고 덧붙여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한편 박잎선은 이천일 년 임상수 감독의 영화 눈물의 여주인공 세리 역으로 연예계에 데뷔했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여성동아에 따르면 박잎선은 길거리 캐스팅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박잎선은 이천일 년 sbs 드라마 이별 없는 아침에도 출연했지만 이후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요. 그러다 이천육 년 십이월 송종국과의 결혼 소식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혼 후 사실상 연예계를 은퇴했던 박잎선은 이천십삼 년 송종국, 두 자녀 송자 지욱 남매와 함께 mbc 일밤의 아빠 어디가? 에 등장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화목한 모습으로 인기를 끌던 송종국 가족은 이천십삼 년 말아빠 어디가? 에서 하차했지만 약 이 년이 채 안 된 이천십오 년 시월 송종국과 박잎선의 파경 소식이 전해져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한때 히딩크 감독의 황태자라 불리던 송종국은 결혼과 이혼을 두 번씩 하고 현재는 솔로로 지내고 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박잎선 송종국 이혼 사유에 대해 언급한 한 방송인은 송종국은 지난 이천오 년 스물네 살이 되던 해에 결혼을 한다. 이 년 만에 이혼을 하며 첫 번째 결혼은 실패로 돌아가게 됐다. 이후 박잎선 씨와 두 번째 결혼을 하고 일남 일녀를 낳고 아이들과 예능에도 출연했다. 그러다가 촬영 때부터 이상한 기운이 감지됐다. 결국 이천십오 년에 두 사람은 이혼을 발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황영진 연예부 기자는 전 부인 박잎선 씨가 예전에 썼던 글이 있다. 물건 버리듯 가족 버린 남자라면서 힘든 심정을 토로한 바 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는데요.